자, 아낙사 지금 궁금한 게 아낙사 뽑으실 분부터 한번 물어봅시다. 아, 청문회 시작. Q and A. 그 아낙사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어. 아낙사 뽑으실 분 있나요? 뽑으실 분? 뽑으실 분? 아낙사 뽑겠다. 뭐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낙사 뽑겠다. 어, 오케이. 다 말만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면 다 뽑는 거지? 이게 왜 은근 수요가 많은데? 은근 수요가 많아요 지금 은근. 왜냐면 이게 오 많아. 오 이제 마이데이보다 훨씬 많아. 훨씬 많아 지금. 굉장히 지금 굉장히 지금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지금. 아낙사 입장에서는. <laughs> 입장에서는 어 뭐야? 엄청 많아. 제가 볼 때 이거 제가 볼 때 남캐 사랑단이 지금 산의 힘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아. 남캐 사랑단의 힘이. 왜냐면 잘생겼거든 아낙사가. 그래가지고 은근 수요층이 꽤 있네요 아낙사. 아낙사 그래도 망하진 않았다. 또 더르타 유저 플러스 이제 그 남캐 사랑단 이렇게 합쳐져서 합쳐져서 꽤 이제 꽤 많은 그 유저 은근히 많은 사람이 뽑을지도. 별것도 없으면. 아무튼 뭐 일단 질문 받겠습니다. 한 번에 쭉 받고 영상도 편집해서 올리면 되니까. 아, 아낙사 하이퍼캐리. 오케이. 아낙사 하이퍼캐리 이렇게 해보자. 하이퍼캐리 형님. 이게 어 아낙사 하이퍼캐리 성능 제가 볼 때는 그냥 솔직히 잘해봤자 비소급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비소가 비소가 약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적어도 제가 볼 때는 음, 충분히 하이퍼캐리로 굴릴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 뭐 악을 체급까지는 안 돼. 근데 이제 비소 정도, 비소 하이퍼급은 나와서 그 나와서 뭐 굴릴 수는 있다 정도 있고. 그치? 그러니까 비소가 현재 나쁜 건 아닌데 문제는 어 굳이야. 이제 와서 그 비소급 하이퍼캐리 딜러 이런 거 필요한가? 그러니까 비소랑 차이점이 뭐냐? 비소랑 아낙사 차이점이 뭐냐면 이 비소는 내가 원하는 타겟만 찍어서 때릴 수가 있어요. 근데 아낙사는 바운스라 그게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리고 얘 바운스는 특이한 게 랜덤도 아니고 그 돌아가면서 한 번씩 때리게 돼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비소보다 하이퍼캐리 유연성이 떨어져요. 찍어칠 수가 없어. 찍어칠 수가. 이게 문제야 이게. 그래가지고 딱 그냥 완벽한 단일이다? 그럼 이제 비소보다 훨씬, 비소보다 더 비소에 필적하는 이런 하이퍼캐리 성능이 나오는 건데 아, 랜, 정확히 랜덤이 아니라 랜덤인데 우선순위인가 우선순위가 한 번도 안 친 적, 안 친 적부터 들어가요. 부터 들어가. 그래가지고 정확히는 얘는 그래서 쌀순위에서 때리면 이제 오해가 전부 다 따로 들어가. 따로 들어가서 따로 들어가요, 이게. 어. 그래가지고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이게 좀 어려운 거야. 그래서 만약에 이제 아낙사가 이 비소급의 하, 이 하이퍼캐리 성능을 내려면 광역딜을 도와줄 수 있는 캐릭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비소는 트리비를 통해서 이거를 극복했는데 어, 아낙사는 비소보다 트리비를 잘 못 받아요. 왜냐면 비소는 이제 로빈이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쓰는데 이제 아낙사는 선데이가 중요하거든. 얘가 주, 얘가 핵심이야. 이렇게 쓰면 이제 트리비 딜이 로빈 낄 때보다 훨씬 안 나와서 그래서 정확히는 이제 비소랑 아낙사는 이런 차이가 있다. 하이퍼캐리는 이런 차이가 있다 정도. 비소가 좀 더 유연합니다. 정확히는. 아, 지식인데 단일이 좋다고? 그쵸. 아낙사는 그 지식, 그러니까 애초에 애초에 이게 아낙사 하이퍼캐리는 그 혼돈밖에 못 돌아요. 혼돈이나 허, 혼돈이나 종말 정도? 그래가지고 근데 오히려 근데 나을 수도 있는 게 예를 들어 더르타 아낙사의 구조가 뭐 이 지식이라서 둘 다 허구픽이다? 나는 저는 오히려 이게 더 메리트 없다 생각하는데 저는 오히려 왜냐면 그러니까 나눠서 단일하고 광역 둘 다 할 수 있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이게 지식이라고 꼭 광역을 물론 컨셉은 컨셉은 일치하지 않지만 둘 다 할 수 있는 게 더 좋은 거잖아.
드함 늦었네요.
둘 다 가능한 게.
이미 나왔던 질문일.
그래서 아무튼 제 생각에는 수렵이나 파멸? 근데 이게 그거야 정확히는. 예를 들어 가장 많이 나온 얘기가 뭐 어차피 더르타를 단일해서 쓸 거면 그냥 뭐 수렵 쓰면 되는 거 아니냐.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래서 그, 그 수렵이 있나요? 애초에 아낙사를 안 뽑겠다는 유저분들은 유저분들의 그 뭐냐 캐릭터 선택지가 얼마나 그 넓은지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그 결과적으로는 어차피 가지고 있는 캐릭 중에 하나를 써야 되는 거고 아마 예를 들어 무소과금이다? 소과금 정도에서는 정도에서는 그 단일에서 쓸만한 수렵을 따로 가지고 있을지 나도 모르겠네. 음, 모르겠음. 이런 느낌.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의미가 있는 거지. 정확히는 이제 말 그대로 뭐 이론상 뭐 단일은 수렵 쓰고 광역은 지식 쓰고 아주 이론상 뭐 어렵진 않, 어렵진 않은데 뭐 가지고 있거나 그 뽑을 수 있는지는 좀 과금 역에 따라 다른 거니까.
어, 이런 느낌. 그래서 아낙사 하이퍼캐리는 결과적으로 아낙사 하이퍼캐리는 캐리는 뭐 실전성이 있긴 한, 있긴, 있긴 하다 정도 한데 뭐 이게 삼 버전 체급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봅니다. 이런 식으로. 더르타 정강이 아낙사 되게 좋아요. 그래서 더르타 정강이 있으면 저는 아낙사 정강을 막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냥 돌파부터 하는 게 <laughs> 더 좋지 않을까? 왜냐면 하이퍼캐리 쓸 때 약간 그 뭐냐 단일 하이퍼캐리로 쓸 때, 하이퍼캐리로 쓸 때 그 더르타 정강 벗겨서 쓰면 되거든요. 정강보다 좋냐고? 제가 볼 땐 모르겠어. 비슷해 보이는데, 비슷해 보이는데 더 좋은지 모르겠는데 이게 왜냐면 아낙사 하이퍼는 이게 누구지? 선데이나 브로냐 쓸 때가 많거든요. 이렇-, 그래가지고 이 더르타 정강의 스포 회복이 은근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느낌. 그래서 실제로 아낙사 고점 빌드 쓸 거면 이제 제가 알기로는 브로냐 풀돌이 제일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알고 있는데 이제 거기에 맞는 게 뭐 더르타 정강일 수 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근데 그만큼 대포 강추가 좋기 때문에 좋기 때문에 약간 타협을 하는 거지. 타협을 해볼 수 있다지 정확히는. 물론 정말 뽑으면 좋긴 한데 아낙사 핵심 돌파는 이돌이라서 어, 이게 좀 그런 거지. 추공 아닙니다. 그냥 전스야 전스. 오평화? 아니야, 오평화 배포 강추가 더 좋아. 더 좋아서 오평화 쓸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음. 어, 배포 그래 쌀먹이 돼. 아낙사 장점은 그 배포 쌀먹이 돼요. 배포 강추 쌀먹이 된다는 거. 이게 장점이랑 장점이야. 그래서 명함만 가져가면 대충 쌀먹으로 쓸 수 있어요. 이게 제가 볼 때는 이게 아마 좀 아낙사 마케팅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아니지, 다른 광추를 고려할 필요가 없어요. 배포 광추가 지금 있는데 배포 광추가 전용 광추보다 좋은데 왜 다른 걸 자꾸 다른 걸 고려하는 거야? 고려할 필요가 없다니까. 그냥 배포 광추 끼면 돼요. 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다른 걸 그 뭐 낄 필요가 없어. 전용 광추 없으면 배포 광추 껴도, 그러니까 배포 전용 광추 아니면 더르타 정강 아니면 이제 배포 광추 끼면 돼. 오히려 이런 데서는 이런 면은 되게 좋은 거지. 이런, 이런 부분은 장점인 거죠. 어. 아, 정강보다 좋진 않고.
배포광추 안 좋지만, 그러니까 정확히는 그래서 아낙사 결국에는 투자 순서가 투자 순서가 그거, 그거라고 했잖아. 그냥 배포광추 끼고 돌파부터 하라 이거지. 정확히는. 그래서 근데 네, 반면에 반대로 말하면 그냥 그, 아, 내가 그렇게 적었어? 아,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아, 아 뭐야. 다른 광추보다. 야, 뭐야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이건. 야, 완전히 잘못된, 어, 완전히 잘못된 정보야 이거는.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이런 느낌. 그리고 제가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더르타 정강이 있으면 그 뭐랄까 하이퍼 때 하이퍼캐리 때 그 그거를 뭐냐 벚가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지. 굉장히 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노란색 뻔했어. 근데 결과적으로 이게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아낙사 약간 마케팅 포인트가 저 이쪽인 것 같아. 이쪽인 것 같아요. 그냥 배포 강추로 명함만으로 쌀먹을 해라. 이게 약간 포인트인 것 같아요. 어, 근데 제가 볼 때 좀 아쉬운 부분은 그 효율 돌파가 일 돌로 가야 맞는 것이다. 이거 이 돌에 이 돌파가 효율 돌파인 게 이건 개인적으로 좀 그 잘못됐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오히려 일 돌 효율이었으면 꽤 메리트가 있었을지도. 이게 좀 아쉬워요. 이게. 어. 일단 더르타 아낙사 이게, 이게 아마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어, 더르타 아낙사 이거 제가 영상에도 말했지만 이 둘은 약간 딜레마가 있습니다. 더르타의 딜레마. <laughs> 더르타를 강하게 하려면 아낙사에 투자할 게 아니라 그 이제 더르타에 투자하는 게 더 이득이라는 거야. 이게 지금 뭐랑 비슷하냐면 예전에 비소 나왔을 때 비소를 강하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됐죠? 이게 토파즈랑 토파즈를 뽑는 게 아니라 비소 이돌하고 검치를 쓰는 게 좋았습니다. <laughs> 이런 느낌? 결과적으로 이게 이거는 사실 엄밀히 말하면 이 반대가 성립하는 거는 유일하게 지금 한 명밖에 없어요. 밖에 없다. 누가 있죠? 아케론이야, 아케론. 아케론, 초케론이 이게 이, 이돌 초구보다 좋기 때문에 사람들이, 사람들 기준, 이 파츠라는, 사람들의 파츠라는 기준은 초구에, 초구로 눈이 맞춰져 있어요. 근데 정확히는 초구 말고 이런 캐릭은 거의 없어. 그나마 이제 누가 있지? 그나마 라파 만기인 정도? 이 정도? 이런 느낌이라서.
근데 트리비 한돌은 이유임.
음. 아, 아, 자, 이거 또, 야, 또 문제네, 이거. 어. 이것도 그거 됐다, 이거. 이거 그거 됐다. 일 렙 오공, 이 렙 오공이 약간 방금 그거 같았어요 지금. 이 렙 오공이 약간 삼 렙 오공으로 이긴다. <laughs> 오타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아무튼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초크름 명전이 그 그렇게 됐어. 마치 이거 아니야 이거. 스타일, 스타일로 치면 이거야. 스타일로 치면 초 이제 트리비 일 돌이 트리비 이 돌을 이기는 거야. 현재 약간 그렇지. 현재 약간 분위기가 이런 분위기야 지금. 트리비 일 돌이 트리비 이 돌을 이깁니다 지금 분위기가. 트리비 일 돌 예외이기 때문에 오공이랑 비슷해. 약간 오공눈이랑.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 이 아무튼 초고급의 파츠를 뭐 기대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볼 때는 어 실망할 확률이 높다. 명전 하이퍼캐리 됩니다. 가능해요. 어, 높지만 그래도 제가 볼 때는 파티의 완성 측면에서는 그 더르타를 위해서 가치가 있는 그 투자일 수 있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저는 뽑긴 할 건데, 그래서 이게 정확히는 얼마나 업그레이드냐고? 사르타랑은 차이가 심하죠. 사르타랑은 차이가 심해. 그래가지고 솔직히 사르타 제이드가 없으면 뭐 저 같으면 그냥 뽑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뽑을 것 같아. 왜냐면 좀 사성 좀 짜치긴 하거든. 나는 뽑을 것 같아 없으면. 근데 제이드가 있다? 이러면 이제 이러면 좀 고민되는 거지. 정확히 이러면 이 정도지. 솔직히 제이드 없으면 뭐 사실은 좀 업그레이드가 확 돼요. 확 됩니다. 메젠티? 아, 메젠티는 뭐 빌드 짜면 모르겠는데, 아니 메젠티를 제가 정확히는 안 써봤어서 모르겠어요. 정확히 제가 메젠티 성능을 잘 몰라요. 정확히. 그래서 제가 딱 뭐라 말은 못 하겠는데, 메젠티가 메젠티가 제이드보다 안 좋잖아요. 안 좋잖아. 그러면 그러면 업그레이드지. 그러면 더 업그레이드죠. 그러면 제이드 영사보다 안 좋은 거잖아. 그러면 제가 그건 잘 아니까 그거보다 안 좋으면 업그레이드 맞아요. 그래서 정확히는 이, 이 의외로 이게 사이숭이랑 사이숭이에서 제이드 vs 제이드 더 좋지 않나? 메젠티가 더 좋아? 어, 사이숭의 제이드 vs 누구냐? 그 이제 아낙사를 하면 뭐야, 의외로 아낙사가 저는 더, 더 편하던데? 딜이 너무 세. 이게 확실히 뭔가 이 더르타 희생이랑 방무 십 퍼센트 증가하는 게 이게 은근 차이가 나는 것 같아서 제 생각에는 이게, 그러니까 정확히는 제이드가 아낙사를 이기는 기준은 제 생각에는 그 뭐랄까 오타겟 에서도 빡세지 않나 싶기도 해. 그냥 허그 정도가 약간 제이드가 유리한 느낌? 음, 그렇습니다. 어. 어, 그쵸. 허그는 좀 유리하긴 하죠. 허그는. 허그는 자르타도 좋아가지고 어, 지식 접대 끝나간다고. 그렇지. 일단 확실한 거는, 그러니까 정확히는 지식 접대가 끝나가니까 뽑는 거야. 끝나가니까 뽑는 거다. 정확히는. 왜냐면 지식 접대가 계속되면 아낙사 뽑을 필요 없죠. 오히려 그 반대거든요. 음. 힐러? 저는 영사, 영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접대의 기준이 명전으로 영락그린 건가요?
접대 기준? 아니요. 접대 기준은 그냥, 그냥 뭐 약점? 이런 와류? 이게 접대지. 영락클이 아니지. 이런 것들이 빠지면, 이런 게 빠지면 이제 접대가 끝났다는 거죠. 끝났다 이렇게 하는 거지. 트리비. 어. 그렇지. 몹 게스트 그렇고 환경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접대야. 이런 거 접대입니다. 어. 예를 들어 이제 다음, 다음 종말에 얼음 약점이 있을까요? 이런 것들. 이게 빠졌으면 접대가 끝난 겁니다. 정확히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접대가 빠진 건 환경을 보면 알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아, 스포! 스포, 스포 안 모자라. 이게 그 아낙사가, 아낙사, 아낙사 영사, 그, 이, 영사 뭐 안 맞는다? 이런 얘기가 왜 나왔냐면, 이게 스포가 모자란다 그러는데, 아낙사는 스포를 많이 쓰는 캐릭이 아닙니다. 왜 얘는 왜냐면, 약점이 다섯 개 있으면, 이제 평타 쳐도 그 스킬이 바로 나가요. 그래가지고 이게 정확히는 전스를, 그리고 얘는 전스랑 평타랑 에너지가 똑같이 플러스 삼십이야. 그래가지고 그 스포를 그 많이 쓰는 캐릭이 아니에요. 똑같이 올라, 똑같이. 어, 그래, 정확히는 이 디버프 관리를 잘하면 이제 평타만으로 계속 이제 그 전스, 공짜 전스가 발동 가능한 거고, 이제 그러니까 아낙사도, 아낙사도 막 쓰면 스포를, 스포 관리가 안 돼요. 왜냐면 아낙사를 잘 못 쓰면 약점 유지가 안 되거든요. 안 되고 그냥 보너스 스킬도 못 쓰고 약간 되게 애매하게 굴리게 돼요. 그 필살기 관리, 에너지 관리 이런 것들을 좀 신경을 써야 되거든. 신경을 쓰면서 해야 돼요. 네, 무지성으로 굴려버리면 스포가 부족한 캐릭입니다. 정확히는. 그래가지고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좀 약간 어느 정도 사이클, 최, 최소한의 뭐 솔직히 말해서 한 인간적인 사이클만 굴릴 줄 알아도 스포가 모자란 캐릭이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아마, 아마 대충 이거는 한 두 판 써보면 알 거야.
오토? 오토는 안 돌려봤는데 그냥 오토가 딱히 나쁠 거, 딱히, 딱히 나쁘진 않을 듯? 그렇긴 그렇게 생각보다. 아낙사를 잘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아낙사 턴이 왔을 때 이미 적한테 약점이 발려 있어야 돼요. 이거를 어떻게 컨트롤 하느냐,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일 번은 그 필살기를 먼저 선공 쓴 거야. 선필살기. 선필살기 쓰고 그 다음에 전스 쓰면 이제 보너스까지 두 방 나가는 거죠. 이렇게 한 방 플러스 이렇게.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그 phase나 웨이브를 넘길 때 아낙사로 막타를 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제 전스로 이제 일 웨이브가 넘어가면서 이 웨이브가 시작하면서 전스가 이 두 번째 전스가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어 바로 약점을 달고 시작을 하는 거죠. 그, 그러니까 정확히는 이 두 가지를 잘 섞어서 운영을 하시면 하시면 아낙사의 그 가치가 꽤 많이 올라갑니다. 뭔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지금 이게? 아낙사 전스가 이게 연속으로 두 번 나가는 건데, 그러니까 비소 추공처럼 그 비소가 전스로 마무리하면, 그치, 마무리하면 추공이 다음 적한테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아낙사도 전스를 분리해 쓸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게 정확히는 홀에 사천 점 비교해도 이거죠. 어, 이거죠. 이걸로 하는 거예요. 이걸로. 전스를 두 번 쓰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 두 가지만 지키시면 아낙사 고점으로 운영할 수가 있게 되고, 이렇게 쓰는 경우는 생각보다 캐릭터가 괜찮습니다. 어, 그런 느낌. 아, 정강도 필요 없어. 이렇게 하면 이제 아낙사가 약점이 안 끊겨. 그래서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 규칙만 지키면 약점이 무한 유지가 됩니다. 근데 이거를, 이 두 가지를 그 안 할수록 그만큼 약점을 유지를 못하고, 유지를 못하고, 유지를 못하고, 보너스 스킬도 못 쓰고, 캐릭터의 성능이 떨어지게 돼. 뭔 차이인지 아시겠죠, 이거? 그렇습니다. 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 그 결국에는 더르타랑 아낙사, 더르타 순서가, 더르타 약간 강화 순서가 써놨죠. 더르타 명함, 트리비 명함, 더, 트리비 일 돌, 그 다음이 더르타 이 돌이란 말이지. 아, 더르타 정강, 그 다음이 더르타 이 돌이야. 그 다음이 아낙사 명함입니다. 그 다음이. <laughs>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아낙사 이 돌, 그 다음에 아낙사 이제 정강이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더르타와 아낙사의 딜레마야.
딜레마야, 딜레마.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순서가 너무 후순위고 더르타가 이돌이 아닌 경우는 순전히 내가 더르타를 위해서 뭔가를 붙여준다? 이게 되게 어려운 거야, 이게 지금. 그래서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그냥 여기서 그냥 어차피 내가 만약에 더 봐봐, 여기서 봐봐. 그러면 이제 이러, 이러, 이러시잖아. 그럼 이제 아 그러면 이제 그러면 더르타 이돌 아니면 아낙사 뽑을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없나? 근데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그 딱 이, 딱 이, 이 느낌이야. 그냥 더르타 명전급에서 그 이코 투자는 불가능해. 그 이돌까지 찍기는 어렵다. 그러면 그냥 아낙사 명함만 주고 넘기는 것도 좋습니다. 뭔 말인지 알아요, 이게? 왜냐면 더르타 이돌이 뭐 쉽나 이게? 이돌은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더르타 명전급이면 그냥 딱 아낙사 하나 명함 주고 끝. 만약 여기서 이 코스트 이상 투자 가능하다? 그러면 더르타 먼저. 그걸 먼저 이런, 이런 느낌이죠. 이렇게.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왜냐면 아낙사 뽑아주면 오래 쓰긴 하거든. 아낙사 뽑아주면 오래 쓰긴 해. 정확히는. 더르타 이돌이면 뽑아야지. 그러면 뽑아야지. 음. 뭐 오래 쓰긴 할 거야. 함 모르겠어. 할 거야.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니 서버라고는 왜 비, 서버 그거는 음, 비교도 안 됩니다. 정확히는. 어. 더히트의 아낙사면 들어 생각하면 그치. 그러니까 더르타 이돌 아니, 더르타 이돌 아니어도 아니어도 뭐 다른 명전 더르타만 돼도 그 투자할 가치가 아예 없진 않아요. 아예 없진 않아요. 왜냐면 이게 정확히는 배포 강추 주잖아. 이게 아마 제가 볼 때 이게 아마 마케팅 포인트인 것 같아요. 괜히 주는 게 아니에요. 배포 강추가 있으니까 뭔가 들어갈 만하네? 이런 느낌이 되게 만드는 거라서. 그래서 결국에 제가 이 아낙사 추천은 더르타 명전이다. 이러면 이제 그 아낙사 명함 정도는 뽑을만해 하다고 봐요. 뭐 아낙사 관심 있고 좀 오래 쓴다 하시면 이렇게 해서 그냥 파티 한 개를 한 개를 완성하는 것도 괜찮을 것이다. 이게 아니면 더르타 이돌이다. 이러면 이제 또 더르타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또 뽑을만해. 이런 느낌. 근데 만약에 더르타가 정강도 없어. 그냥 명함이야. 명함이야. 그러면 저 같으면 안 뽑을 거. 저 같으면 그냥 안 뽑고 안 뽑고 다음 딜러 노릴 듯. 왜냐면 더르타 전광이 있는 게 아낙사 하이퍼캐리도 가능한 거라서 이게 메리트, 이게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정확히는. 음. 저는 생각하는 게 딱 이거예요 지금. 음. 그치. 이러면 이제 그냥 이러면 이제 더르타 허구살목으로 그냥 보내는 거죠. 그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생각하는 이렇게 세 개입니다. 음.